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빠른 합격을 돕기 원하는 단기왕입니다. 시험을 볼 때에 나의 실력대로 볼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실수하지 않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 때 총 4가지 설정을 해야 한다라고 말씀을 해드렸었습니다. 그리고 그 4가지 설정은 시간, 그리고 순서, 그리고 내가 틀릴 문제, 그리고 난이도, 이 4가지였습니다. 그래서 이 4가지를 설정하고 시험을 볼 때 우리가 실수를 하지 않고 나의 실력대로 볼 수 있다, 그렇게 말씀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제가 그때 미처 말씀드리지 못한 또 시험을 볼 때에 또 생각하면 좋을 점 몇 가지 것들을 마지막으로 제가 다시 한번 강조하고 또 말씀드리면서 시험을 또 잘 준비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있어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짧게 팁에 대해서 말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팁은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듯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시험을 볼 때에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바로 그 부분은 모르는 문제가 나오면 무조건 패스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그 문제를 바로 보는 그 즉시 내가 풀 수 없는 문제다라고 판단이 되면 그 문제에 시간을 더 이상 소비하지 말고 다음 문제로 넘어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부분은 정말 시험을 볼 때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 부분만 우리가 잘 할 수 있어도, 이 부분만 우리가 잘 지킬 수 있어도 우리는 시간이 부족할 이유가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다시피 공무원 시험은 시간과의 싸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렵고 모르는 문제 그 한 문제를 마치고, 그리고 마칠 수 있는 두 문제를 틀리게 되는 그러한 상황을 만들어서는 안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모르는 문제가 있다면 일단 지체 없이 패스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른 것으로 넘어가야 다른 문제를 풀 수 있고 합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문제를 넘길 때 뭔가 찜찜한 마음으로 그 문제를 넘기는 것이 아니라 편안한 마음으로 그 문제를 넘겨야 합니다. 어차피 한두 문제는 포기하려고 했다. 나머지 문제를 잘 풀면 된다. 나만 어려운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다 어려운 문제일 것이다. 이따가 풀면 분명히 풀릴 것이다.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이러한 마인드 컨트롤을 하면서 우리는 다음 문제로 넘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실제로 처음에는 몰랐고 잘 눈에 들어오지 않았던 문제가 그 이후 시간에는 문제가 잘 풀리는 경우가 분명히 있습니다. 생각이 나지 않았던 부분이 생각이 나는 경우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그 시간에는 절대 생각이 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일단 넘어갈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일단 최대한 내가 풀 수 있는 그 내가 최대한 풀 수 있는 그 모든 문제를 일단 정확하고 빠르게 풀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헷갈렸던 문제는 모든 과목을 다 풀고 다시 돌아와서 문제를 풀기 시작해야 합니다. 이러한 과정을 거치고 가능하면 공통 과목 중심으로 다시 검토하여서 시험을 마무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시험을 볼 때, 문제를 볼 때에 옳은 거를 고르시오라고 하는 문제에는 동그라미 표시를, 그리고 틀린 것을 옳지 않은 것을 고르라고 하는 문제에는 X 표시를 미리 해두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우리가 시험을 볼 때 늘 조심해야 하는 것은 실수입니다. 우리는 실수만 줄여도 충분히 합격할 수 있습니다. 물론 실수를 줄이는 것은 쉬운 것이 아닙니다. 저 역시 그 실수를 줄이지 못해서 몇 문제를 더 틀렸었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도 수험생들도 분명히 실수를 하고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최대한 실수를 줄이는 장치들, 그런 설정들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노력을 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 노력 중 우리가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것은 옳은 것 고르라고 하는 거에는 동그라미 표시, 틀린 것 고르라고 하는 문제에는 X 표시를 하여서 문제를 푸는 것입니다. 긴장 속에서 우리가 문제를 풀면 이러한 간단한 것도 우리가 잘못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표시를 한다면 우리의 실수를 조금이라도 줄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제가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은 것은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올해 시험까지는 어쨌든 공통 과목이 선택 과목보다 훨씬 중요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공통 과목 한 문제가 선택 과목의 두 문제 이상의 가치가 있다는 것을 늘 기억하시면서 문제를 풀 필요가 있습니다. 따라서 국어와 영어와 한국사를 한 번 더 볼 수 있으면 더 보셔야 합니다. 만약에 시간이 없을 때, 우리가 검토를 하고 싶은데 시간이 없을 때 우리는 무조건 공통 과목부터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공통 과목 위주로 우리가 시험을 봐야 한다. 제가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경험한 것입니다. 이게 공통 과목에서 점수가 정말 잘 나오면 이 선택 과목에서 점수가 조금 좋지 않더라도 정말 충분한 커버가 되는 것을 제가 봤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이 선택 과목은 정말 거의 다 맞췄지만 이 공통 과목에서 점수가 좋지 않으면 정말 떨어지는 경우들 제가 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시험을 볼 때 언제나 공통 과목을 중심으로 해서 시험을 봐야 한다. 저는 그렇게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마킹 타이밍에 관한 부분입니다. 마킹을 언제 해야 되는 것이 좋은지, 그리고 한 과목씩 하는 것이 좋은지, 전 과목을 동시에 하는 것이 좋은지 많은 고민들이 있을 겁니다. 저 같은 경우를 말씀드리면 저는 마킹을 10분 전에 전 과목을 한 번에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마킹을 하면서 다시 한번 느꼈던 것은 마킹을 하는 속도가 정말 더뎠던 것입니다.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 저는 모의고사 연습을 할 때도 마킹 연습을 했는데 이게 정말 실전에서 내가 이 마킹 하나를 잘못 마킹하면 이게 떨어질 수 있구나라는 그러한 압박감 때문에 마킹을 하면서 이제 하나씩 확인하면서 했는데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린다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정말 부담감 안에서 마킹을 하다 보니까 정말 시간이 정말 많이 걸렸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것은 정말 모의고사를 볼 때에도 이 마킹 연습을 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마킹을 할 때에도 한 과목씩 나눠서 할 것인지, 아니면 전 과목을 같이 할 것인지, 아니면 5문제씩 할 것인지, 3문제씩 할 것인지, 아니면 페이지당으로 그 문제당 그 페이지 안에 있는 그 문제 그 개수만큼 하면서 넘어갈 것인지, 이러한 모든 마킹에 대한 연습, 훈련을 하셔야 되고, 마킹 타이밍을 내가 언제 가져갈 것인지에 대한 사전 결정이 있어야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끝까지 헷갈렸던 문제들은 체크를 한 그 문제들이 분명히 있을 건데, 저도 이제 몇 문제가 있었는데, 그러한 문제들은 일단 시험을 보고, 그리고 마킹을 전 과목을 10분 전에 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미처 풀지 못했던 그 문제들은 OMR 카드에 마킹을 하면서 문제를 풀었습니다. 시간을 단축하기 위해서 그러한 방법으로 저는 시험을 보았습니다. 이렇게 마킹 타이밍을 꼭 결정하시고 사전 선택하시고 그 마킹을 하는 연습도 꼭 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다시 한번 강조하는 부분입니다. 그것은 시험을 볼 때 우리의 마음입니다. 시험을 볼 때 우리의 마음을 정말 안정적으로 유지하면서 시험을 보는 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시험 보는 장소가 아무래도 적응하기가 쉽지 않고 또 다른 분들과 함께 시험을 봐야 하기 때문에 정말 여러 가지 나를 정말 방해하는 방해 요소들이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너무 예민하게 반응하지 마시고 그런 것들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내 앞에 있는 그 시험지에만, 그 문제에만 좀 집중하여서 시험을 볼 필요가 있습니다. 시험을 볼 때에 문제가 잘 풀리지 않을 때, 특별히 국어나 영어 독해 문제를 조금 풀 때 좀 잘 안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에는 심호흡을 하시면서 문제를 푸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한 5초 동안 조금 숨을 좀 깊이 이렇게 쉬시면서 시간을 조금 보내는 것이 어쩌면 5분 이상을 아낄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어려운 그러한 독해 지문을 만날 때 너무 거기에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다시 한번 마음을 가다듬으면서 다시 한번 시작하는 마음으로 또 그 독해 문제 그리고 전체 문제에 조금 집중할 필요도 있는 것 같습니다.
문제를 풀 때에는 계속적으로 스스로한테 이제 말을 해야 합니다. 어려운 문제는 가볍게 넘어가도 괜찮다. 나만 어려운 것이 아니다. 이 문제는 다음에 다시 풀 때 분명히 풀릴 것이다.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의 마음을 계속 다독거리면서 우리의 심리를 계속 안정적인 상태로 유지시키면서 우리가 시험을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시험을 보기 직전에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내용을 다시 강조하는 부분도 있고 오늘 또 새롭게 말씀드릴 부분도 있는데, 제가 알고 있는 시험을 볼 때 도움이 될 수 있는 최대한 것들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다시 영상을 한번 촬영해 보았습니다. 이미 알고 계신 내용들도 계시겠지만 알고 있는 것과 정말 그것을 적용하는 것은 또 다른 문제입니다. 그래서 정말 시험을 볼 때 제가 말씀드린 또 내용들, 그리고 다른 또 공부법 유튜버님들이 또 말씀하시는 그 내용들을 잘 기억하시면서 시험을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것은, 정말 제가 바라는 것은 나의 실수 때문에 나의 실력을 발휘하지 못해서 불합격하는 그러한 상황이 정말 일어나지 않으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공부하셨으면 좋겠고, 제가 오늘 말씀드린 이 내용들도 여러분들이 합격하는 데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내용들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빠른 합격을 돕기 원하는 단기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